이렐리아 솔킬 직전이요.
나이스.
여기 다 간다. 여기 역시 역시.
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도란링 끼니까 적응형 능력치가 주문력으로 되는구나. 원래 부패 들기도 하고 도란도 드는데, 오, 주문력 구가 괜찮네.
아.
그러면은 총 이십사라는 건데 유성 데미지도 삼십오로 증가하고 개꿀이네. 아! 근데 죽었어요.
어.
선취점 제가 깔끔하게 제가 줬습니다. 아, 이거 놓치겠다. 한 마리 놓쳤네.
음.
<clears throat>
오, 탐캐치. 어우, 침맛 달달해.
좀만 기다려. 혼내준다.
은총을 얻기 전엔 쓰러질 수.
아예 안 되겠다, bottom gank. 어, 지금 미니언
야, 리신 여기 있다잉.
<clears throat>
에 아마 바로 왔을 거야.
어, 이걸 맞춰? 너 좀 하는구나. 하지만 스턴이 없으면 내가 씨에스를 편하게 먹을 수 있어.
아, 뭔가 왠지 불안해. 리신 올 것 같아, 저기.
리신 밑에 쪽이야. 좀 사려야 돼.
<clears throat> 조심하세요.
어리석은
뭐 하는 거야, 이. 혼날라고?
아니, 뭐해? 아씨.
쟤는 탈락인 걸로?
먹어줬더니 앞으로 나오네. 클릭해가지고.
처치했습니다.
어?
내가 잘 모르는 애들 있긴 있더라. 탐.
역시 케일은 이 맛에 하는 거지. 아, 근데 유성 너무 좋다 이거.
내 유성 들으면 초반에 케일 그거 딜 약간 부족한 거
네,
아, 한 대만 더
채워지긴 하겠다.
안 돼, 안 돼, 안 돼.
맞추면 아,
음, 너무 좋아.
뒤에 와드 봐가지고
초반 딜
야, 거기.
아래쪽 조심.
괜찮긴 하겠다.
<clears throat>
오, 리. 아, 깜짝이가 있었어야지 살아남은.
아, 맞다. 나 그거 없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뭐야, 리신 살려줘, 수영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나 그거 없어서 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아깝다.
양아?
플래시 쓰면 잡는데.
딜 당기는 라인 됐고.
<clears throat>
리신 있었지 미드에.
아니, 탑.
탑에 있었어.
피 없어서 아마 집 갔다가 이제 아랫동산 또 먹고.
와, 유성 진짜 이거 떡상각이다 이거. 상향되면.
뭐가 양성이야? 유성이?
아, 리신 위치를 모르겠네. 리신 위치를 모르니까. 여기 너 보였다?
아, 할 게 없네.
야, 바위게 있다. 용합 바위게.
이거 bottom 오면 킬이야, bottom 오면. 집 갔다 한번 와줘.
아비야, 평타 더 치고 이 평 했으면 잡는 건데.
리신 용합 바위게.
오케이, 아래인 거 확인.
어, 욕 먹을 수도 있겠다.
이 와드라 욕먹을걸.
음, 그럴 것 같아.
나는 더욱 강해질 뿐이다.
이렐리아 솔킬 직전.
변명 따위 집어치워!
이렐리아 솔킬 직전이요.
처치했습니다. 네 죄는 네가 알렸다.
이, 탑.
음. 리신 top이에요.
오케이.
그렇게 빨리 올라갔네. 야, 야, 미안.
와, 유성 너무 좋아.
아, 역시 안 하던.
허허, 저 양반 저거.
이거 bottom 오면 딸 것 같아.
음, 음.
top이다, top. 위에서 그냥 가.
저,
일자로 와도 돼.
잠시만요.
쟤궁 없잖아.
벨코즈부터 따면 될 것 같아.
아.
어.
근데 얘가 너무 많이 맞는데?
아, 이게 죽네.
아!
이렐리아 미안한데.
내 신성한 분노다.
Bottom 리신.
도망가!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제즈 또 노전멸.
음, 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래서 세다.
혼날라고?
리신 용합 바위게. 들리십니까?
음, 음.
다들 들리셔야 될 텐데.
안 들려. 안 들려, 안 들려.
안 들려?
어.
뭐 어저껜 크다 그러고 오늘은 작다 그러고 뭐야 이거.
아, 진짜 평타 실수 몇 번 하는 거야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, 아깝다.
제압되었습니다.
형이 죽는다.
아,
얘네 이거 먹는가 보다. 아니, 아니, 새끼.
가자.
마 새끼야.
누가 먹었?
어.
다 올라가네.
안 돼.
막을 수 없습니다.
리, 리신 탑.
<clears throat> 리신 top.
야! 아니, 씨.
나도 탑 가.
애들.
나 이제 다 잡는단 마인드.
이 새끼야, 마, 이 새끼야, 나 딴딴 데스야.
어.
새끼야, 마.
갱만. 리신만 잡으면 돼. 이거 뭐야, 거꾸로 쓰네.
실패. 무빙이 겁나 좋아가지고 잘 맞추질 못하지.
맞다.
슬로우 묻었어.
애들 다 이쪽으로 오나 보다. 음, 음,
음.
아,
음. 안 돼, 미드 아저씨, 안 돼.
먹어세요.
와우.
야, 이거 용한테 물리고 있어.
가주자 가주자. 이거 끌어들였다 끌어들였다.
용한테 물리고 있어.
야, 생각보다 더 걸리네.
제드 온다, 도영한테.
아, 아.
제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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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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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
쟤도 온다. 빠져.
오지마, 오지마, 이 자식아.
빼자, 빼자, 빼자.
아유, 쟤도 온다니까 저 녀석. 바보 녀석.
아유, 그러니까,
맵을 안 봤어. 여기서부터 왔지.
음.
세나 마이크 키라니까 마이크 안 켜더라고.
마이크 안 샀네 세나. 아, 나 이거 나 떡상했거든. 캐리 간다.
어, 예.
근데 제드 한번 끊어야 되지 않아?
어, 이거 트위치도 잘 커서 할만하겠다.
음.
그거랑 리신만 한번 끊으면 될 것 같아, 제드랑.
오, 허허, 좋아.
아이.
야, 카타리나 괜찮아. 저 정도는. 내가 이쪽을 밀면 되거든.
예.
지금 bottom 막을게요.
못 먹을 것 같은데?
음.
세나가 정보면서 막아줘.
어. 네.
리신 한번 끊었다. 제드, 제드,
아비, 아. 넷이었으면 다 잡았다.
제드 못 잡았어.
상대 네 명 미드거든? 조심해.
두명 미드에 이렐 안 보이고.
이렐은 top이었고.
제드 미드, 제드.
제드 미드 오케이. 제드 미드거든?
이제야 돼. 어.
이거 조심해야 된다. 다섯 명이다.
네, 싸우면 안 돼, 싸우면 안 돼.
이거 빼야 돼, 빼야 돼. 이거. 어, 때린다, 때린다, 때린다.
때린다, 때린다.
견제만 해.
일단 가는 중 바로 보고.
나도 가는 중.
아이고.
느리거든 이거? 그렇지. 궁, 그 뭐야, 바론 치지 말고 애들, 애들 딜쳐. 애들.
뛰는 거. 길 엄청 잘 박았어.
쫄지마, 쫄지마.
제드도 밥 이하야.
아니 지금 딸피야 얘네 다. 다행이다.
아, 이건.
천천히 천천히 싸워. 체력 회복하고.
정말 많이 보다.
죽어, 이 자식아.
밀어 밀어 밀어.
형아, 너한테 공 쓰면,
응.
이거 안 먹어도 돼.
오케이, 잘했어, 잘했어.
응.
제드 궁 빠졌어.
와, 뭐야. 내거 공 쓰겠다. 안 돼.
세나 오는 중, 나도 가는 중.
불꺼부?
어, 아, 네, 안 돼.
잘 가요.
세나야, 세나야. 사람만큼 빠져라.
어, 이길 수 있겠다. 이겼다, 이거.
아 나이스다. 아 너무 잘했다.
나이스. 잘했다. 수영이가 시간 엄청 많이 했어.
음, 음. 용 얼마 안 남았어 바론. 이거 정비할게.
나 갈 거야, 바로.
이거 무조건 고연포 가야 되는 게 트타도 있어가지고. 이거 세나가 그 은신해주는 거 있잖아.
피하였어.
그거 이용해가지고 우리 뭐 할 수 없나?
지금 저기? 그래. 나이스.
아, 가자.
정상.
바론 이십 초 남았어.
제드,
어, 이거 바로 먹으면 되겠다.
제드까지 잡았다.
조금 위험했는데 궁 때문에 다행히.
음. 시야 먹고 그냥 바론 치자.
리신이, 아, 내가 내 렙 더 높다. 일 렙 더 높다.
음. 바로 와줘. 바로, 바로 와줘. 바로 와줘. 얘들아.
파탄.
응,
용선이만 리신 견제. 그렇지. 나이스. 아야, 포기했네. 나 top 돈다. 나 레벨 십팔. 얘네 한 곳 정면 돌파하려고 할 거야.
쟤들 궁 있고 다 있을 거야. 그냥 깔끔하게 죽었어, 다들.
음.
제드 미드, 엘코드 미드.
Top 두 명.
이게 다.
나이스.
다 간다. 이거 밀자, 오케이 밀자, 오케이, 오케이 밀자.
나이스. 와, 나이스, 나이스.
잡았어. 쟤도 잡았어.
아, 너무 좋았다. 게임 이겼다, 이거.
잡으러 가는 거 아니었어?
나 우물 가는 줄 알고 안 갔는데.
나도 들어가 있어.
잡자, 이거. 아이씨, 까비. Nice.
피하구만. 이지하네.
Nice.
Easy, easy, easy. 존나 빡세. 아.